현역가왕 사회에서는 지난주에 이어 현장 지목전과 무려 패자 부활전까지 몰아치면서 펼쳐졌는데요. 현역들의 경연답게 정말 치열하고 재미있는 경연이었습니다. 평소에 남다른 기준과 안목을 앞세워 깐깐하게 심사평을 해온 마스터 심수봉은 한 현역의 무대를 보고 자신의 공연에 초대하고 싶다면서 최고의 심사평을 전하는 등 정말 한치 앞도 모르겠는 경연이었는데요. 특히 현장에서는 엠씨인 신동엽을 비롯해 마스터들이 극과 극의 반응을 쏟아내면서 이목을 집중시키기도 했습니다. 누구 하나 탈락시키고 싶지 않을 정도로 귀호강을 하는 시간이었죠. 현역가왕 사화에서는 데스매치와 패자부활전까지 치르면서 한일전에 한 발짝 더 나아갔는데요. 데스매치에서는 김소유와 유민지가 대결을 벌였습니다. 두 사람은 스타일이 완전히 달랐죠. 김소유는 안정적이면서 애절한 감성이 폭발하면서 현장을 울음바다로 만들었는데요. 선공을 보고 김소유의 승이다 싶었는데 김소유의 무대로 가라앉은 현장을 유민지는 흐트러짐 하나 없는 기교와 보이스로 선곡을 확실히 소화하면서 분위기를 가져오게 됐죠. 유민지의 러블리 감성에 더불어 낭창한 그의 보이스는 시청자들의 귀에 구슬처럼 꽂히는 효과가 있었는데요. 정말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승부였지만 무려 한 점 차이로 김소유가 본선 진출, 유민지가 방출 후보자가 되었습니다. 류원정, 김산하도 무대를 펼쳤는데요. 김산하의 무대도 좋았지만 류원정의 연륜은 아무래도 따라가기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김산하의 목소리를 굉장히 좋아하지만 현역가왕에 출연하면서 정통 트로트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른 류원정의 무대는 오늘도 역시나 안정감 있고 고운 목소리로 듣는 이에게 힐링을 주었는데요. 결국 압도적인 점수 차이를 내면서 류원정이 다음 라운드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강소리 박성현의 데스매치에서는 박성현의 완승이었는데요. 두 명 다 화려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무대를 장악했죠. 저번주 방출 후보자에 올랐던 박성현은 만회하는 무대를 보여주겠다면서 모든 걸 쥐어짜냈대요. 박성현은 삐에로는 우릴 보고 웃지를 선곡했고 춤을 추면서 노래를 완벽하게 소화하면서 결국 본선 진출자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현역 십 년차에 빛나는 강소리가 방출 후보자의 이름을 올리면서 충격을 주기도 했죠. 그리고 세컨드와 하이량의 무대에서는 세컨드가 신나고 재미있는 무대를 펼쳤지만 결국 하이량에게 패하면서 탈락의 고배를 마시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세컨드는 심수봉에게 함께 공연을 하고 싶다는 행복한 심사평을 받으면서 눈물을 쏟기도 했습니다. 세컨드가 신나는 공연을 펼치고 있고 또 자신들만의 아이덴티티가 있는 그룹이라 경연에서 아마 오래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신나는 곡으로 무대 분위기를 띄우는 데에는 세컨드가 최고라는 생각이 드는 경연이었습니다. 세컨드는 앞으로 행사장에서 많이 찾는 가수 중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세컨드가 방출 후보자의 이름을 올렸죠. 주미 김나희도 데스매치를 펼쳤는데요. 주미도 좋은 무대를 보여주었지만 목 상태가 좋지 않은 듯 김나희의 무대에 비해서는 조금 어려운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김나희가 감동적인 무대를 보여주면서 남진에게 전에 알던 김나희가 아니다라면서 극찬까지 들었고 결국 승기를 가져왔습니다. 김나희가 본선에 진출하고 주미가 탈락을 했죠. 그리고 경력 십육 년에 빛나는 김양이 출전했는데요. 김양은 사 년차 송민경을 불러내서 이기고 싶어서 약체라고 생각해서 뽑았다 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꼭 이기겠다는 집념 하나로 시작된 경연이었는데요. 결국 경연은 연륜과 경험을 보여주는 김양의 대승이었습니다. 김양은 경연이 끝난 뒤 송민경에게 미안하고 고맙다면서 진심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결론적으로 지난주 방출 후보에 올랐던 송민경은 방출 대상자에 다시 한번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현역 사 년차 김지연이 지목한 상대는 십오 년차 베테랑 조정민이었습니다. 본격 대결을 앞두고 김지연은 내가 너무 쉽게 이겨버릴 것 같아서 난감하다며 출사표를 던졌고 조정민은 내가 저번에 방출 후보였다고 나 무시한 건가? 아, 조정민이다. 두고 보라며 맞불을 놨는데요. 그 말대로 앞선 경연에서 탈락 위기에 처했었던 조정민은 심수봉의 사랑밖에 난 몰라로 승부수를 던지면서 피아노 퍼포먼스까지 보여줬고 조정민이 결국 김지연을 꺾고 본선 이 라운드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마지막 데스매치는 윤태화와 마이진의 무대였는데요. 윤태화님도 물론 좋은 무대를 보여주었지만 단연 사화에서는 마이진이 엠브이피였다는 말이 나올 만큼 마이진이 정말 마치 자기 옷을 입은 듯 새로운 강자로 자리잡는 모습이었습니다. 마이진의 신나는 무대의 현역들과 마스터들까지도 극찬을 하면서 마이진은 무려 현장 지목전에서 일 등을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리고 윤태화에게 결국 압도적인 점수차를 내면서 승기를 가져오게 됐죠. 이지혜와 남진 등의 극찬이 이어졌는데 이지혜는 이제 청바지도 마이진만 입겠다면서 자신의 원픽이라고 강조하기도 했죠. 이렇게 결국 방출 후보에는 유민지, 주미, 김지연, 요요미, 강소리, 세컨드, 한봄, 김사나, 마스크걸, 김다현, 송민경, 마리아, 별사랑, 박혜신, 윤태화가 이름을 올리게 됐는데요. 현장 지목전이 끝난 후 바로 이어 패자 부활전을 진행했죠. 데스매치에서 탈락한 열다섯 명이 패자 부활전을 치렀습니다. 제작진이 밝혔던 마스터가 임의로 합격자를 올리지 않겠다던 내용은 역시나 결국 마스터가 선정하되 패자 부활전을 통해 선정하는 것뿐이었죠. 현역가왕 방청에 갔었던 후기처럼 방청단을 빼고 진행했다는 것까지 들어맞았습니다. 어쨌든 마스터가 선정하는 건 맞지 않은가요? 기존의 방식과 같은 것인데 역시 제작진의 말장난뿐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스터들의 점수 십 점으로 시작된 패자 부활전이었는데요. 패자 부활전은 세 명씩 한 조가 돼서 삼십 분 안에 지정곡을 마스터한 후 세 명 중 점수가 높은 두 명이 살아남는 냉정한 방식이 적용되면서 긴장감을 높였죠.
방출 후보들은 노래를 외우기도 모자란 시간에 짝지어 파트까지 배분해야 했는데요. 파트 배분에서도 참 안타까운 게 노래에서 클라이막스는 한 부분인데 결국 그 부분을 부르는 사람이 가장 유리한 조건인 거죠. 첫 번째 도전팀은 김용임의 사랑님을 부른 유민지, 주미, 김지연 세 사람이었습니다. 세 현역 모두 출중한 실력을 가져서 정말 박빙의 승부를 펼쳤죠. 유민지님 노래가 저는 굉장히 좋았는데요. 주미는 약간 경연 중에 긴장한 듯 떠는 느낌이 강했고 김지연님은 여유로운 무대를 보여주었습니다. 사실상 굉장히 압박스러운 경연이기 때문에 많이 어려웠을 것 같은데요. 결국 유민지와 김지연이 통과했고 주미님이 탈락하게 됐죠. 주미님은 목 상태가 좋지 않았다면서 목 관리 또한 실력인 걸 안다라면서 패배를 인정하고 멋있는 한마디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팀은 초혼팀으로 요요미, 세컨드, 강소리가 팀을 이뤄서 패자 부활전을 치렀습니다. 압박스러운 무대기 때문에 다들 약간 긴장한 듯 보였는데요. 그럼에도 완벽 무대를 보여준 현역들이었습니다. 퍼포먼스 그룹인 줄 알았던 세컨드의 보컬이 생각보다 노래를 잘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결국 초혼팀에서는 요요미가 먼저 통과됐는데요. 세컨드와 강소리는 동점으로 재투표를 하고서야 강소리가 탈락했습니다. 강소리도 현역 십 년차로 현장 지목전에서 솔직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던지라 탈락이 아쉬운 건 사실이었는데요. 강소리는 덤덤하게 울고 있는 현역들을 위로하면서 큰언니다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세 번째 팀은 부추 같은 인생팀으로 김사나, 한봄, 마스크걸이 나왔는데요. 역시나 한봄님이 너무 완벽한 무대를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좋은 무대는 다들 알아보는 것 같은데요. 현역들은 한봄님의 무대를 보고 애기 낳으러 못 가겠다고 장난스러운 멘트를 남기기도 했죠. 마스크걸은 긴장한 듯 음정이 약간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한방에 탈락이 결정되기 때문에 엄청난 긴장이 될 수밖에 없는 무대라 정말 이해가 됐습니다. 결국 한봄은 넘사벽 클래스를 보여주면서 만삭의 몸으로 다시 한번 본선을 진출했고 김사나가 올라오면서 마스크걸이 방출되었고 결국 마스크걸은 마스크를 벗지 않은 채 방출되었죠. 네 번째는 사랑아팀의 마리아, 송민경, 김다현이 붙었는데요. 사실상 인기 투표와 실력에서 마리아와 김다현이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송민경은 팀 선정에서 조금 미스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럼에도 이 위, 삼 위였던 마리아, 김다현에게 진 것이 차라리 다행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삼십 분이라는 연습 시간 동안 세 사람은 귀엽게 안무까지 준비했습니다. 무대를 하는 동안 김다현은 여유롭고 안정적인 무대를 보여주면서 첫 소절부터 패자 부활전 통과되겠구나 싶었습니다. 아마 팬분들도 첫 소절을 들고 통과구나 하셨을 것 같습니다.
마리아는 외국인으로서 삼십 분 만에 패자부활전을 준비한다는 게 어려웠을 텐데 그럼에도 좋은 무대를 보여주었죠. 마스터들도 마리아에게 대단하다고 칭찬을 할 정도로 좋은 무대를 보여주었는데요. 결국 김다현은 아무 걱정 없이 일 등으로 통과가 되었고 마리아도 통과했습니다. 다섯 번의 데뷔 끝에 드디어 현역가왕에 출연하게 된 송민경이 결국 방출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팀은 밤열차 팀으로 윤태화, 박혜신, 별사랑이 붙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박혜신님의 목소리를 좋아하는데 이 무대도 굉장히 좋았죠. 세 사람 다 정말 박빙의 승부를 펼쳤는데 윤태화님이 약간 긴장한 듯 박자를 놓치는 모습이었습니다. 박혜신님은 무대를 보여주는 순간 그냥 통과였죠. 별사랑님도 이번 무대가 정말 좋았는데요. 결국 무려 팔 점을 받은 박혜신 그리고 이 위로 별사랑이 통과했고 약간 긴장을 한 듯 떨었던 윤태화님이 방출되게 되었습니다. 결국 탈락자는 주미 강소리 마스크걸 송민경 윤태화가 탈락하게 되었는데 솔직히 누구 하나 모자란 실력을 보여주는 이가 없었기 때문에 더욱 마음 졸이면서 볼 수밖에 없던 안타까운 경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다섯 명이 탈락했지만 열다섯 명은 무대에 한 번 더 서는 기회를 얻게 된 것도 맞는데요. 사실상 일 화에서 합격 목걸이를 걸었던 전유진, 강혜연, 신미래, 윤수연, 반가희 두리리는 이번 화에선 카메라에도 잘 잡히지 않아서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결국 패자부활전이긴 했지만 다시 한번 무대에 서는 기회를 잡은 것이나 마찬가지니까요. 어쩌면 김다현을 방출 후보자에 올린 게 제작진의 신의 한 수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전유진 대항마의 역할이 커진 시점에서 한 번 더 카메라에 잡히고 또 탈락 후 올라가는 극적인 서사를 만들어냄으로써 대적할 상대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어찌하였든 오늘 탈락한 강소리 마스크걸 송민경 주미 윤태화님에게도 앞으로 큰 관심 부탁드립니다. 귀한 시간 내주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제작은 힘들지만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